제가 일부러 일찍 나왔어요. 왜냐면 밥을 먹고 등교를 할 거예요. 왜냐면 열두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아무것도 못 먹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든든하게 먹고 등교할 예정입니다. 어, 나, 나도 어렸을 때 이 길을 참 자주 다녔는데 초등학교 때는 옆 동네 가는 것도 약간 여행 가는 기분이랄까? 모험 떠나는 기분이었는데 지금 뭐 서울도 왔다 갔다 하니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다. 진짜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휑하지? 아, 애기들 안에 있네. 애기들 등교하는 모습 보고 싶었는데. 지금은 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같이 밥을 먹고 등교를 하기로 했어요. 이 친구 맨날 늦어요. 어떻게 항상 내가 와 있어요. 이렇게 마음에 아주 홍군형을 내야겠어요. 왜 이렇게 안 올까요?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이 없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쳐다봐요. 굉장한 철판을 깔아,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몇 시인데? 변명할 기회 줄게.
변명할 기회. 변명하지 않겠다. 내가 밥을 사는 걸로 할게 그럼.
가자. 밥 먹고. 뭐 먹지? 초코초키 먹을까? 난 이거 먹을게. 보민아, 잘 먹을게. 이거 오랜만이네.
아, 이거는 어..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와, 근데 이거 맛있음.
옛날에 이거 진짜 녹여 먹었었는데 많이. 쫀쫀이. 이 콜라 맛이 제이엠티라고.
난 식감 좋은 코.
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. 그럴까?
중요한 거 내가 소개해봐. 이거 찍어주세요.
이 쓰레기지.